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다육이 놀이터 아이들 또 봅니다. 와, 너무너무 많으니까 진짜 보는 것도 끝이 없어요. 그죠? 계속 계속 봐도 계속 계속 예쁜 아이들이 나옵니다. 다육이 놀이터 주소 보고 갈게요. 다육이 놀이터는 부산 금정구 중앙대로 이사공공 다육이 놀이터예요. 어, 지나가시는 길에 들리셔가지고 저기 하고 저기 캠핑장 쪽에도 또 아이들이 또 있거든요. 오셔가지고 예쁜 아이 보시고 또 잠시 힐링 시간 가지시면 좋겠네요. 또 오늘도 예쁜 아이 시작해 볼게요. 어, 오늘은 조금 큰 아이부터 시작해 봅니다. 호베이 금이에요. 호베이 금. 이 아이는 호베이 금 대품 호베이 금. 이 아이가 지금 금, 금이 들어있는 쪽에는 핑크색으로 살짝 살짝 물을 들이고 있죠. 금, 금들은 요런 매력이 있습니다. 아유, 요거 군생으로 딱 되어 있는데 물듦이 너무 예쁘네요. 호베이금 가격 오만 원이에요. 크기를 한번 볼게요. 이십 센티미터고 이쪽에는 좀 긴 쪽은 이십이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완전히 얼굴이 많이 달려 있습니다. 엄청나죠? 이렇게 쭉 안에도 있고 뭐 자구도 쑥쑥 올라오고 있고, 지금 조금 더 보면 더 매력적인 모습을 보이겠네요. 호베이 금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어, 군생들이 참 예쁘긴 해요. 그죠? <laughs> 베란다는 좀 작은 아이들을 선호하고 또 해가 좋은 쪽에 노지에 계신 분들을 또 군생들을 선호하긴 합니다. 호베이 금 가격은 오만 원. 그리고 이 아이는 휴밀리스 철화입니다. 가격은 삼만 육천 원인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생얼이 싹 있어요. 중간중간에 생얼들이 막 나오죠. 이게 이제 철화가 풀리면서도 나오기도 하고, 와, 그래서 얼굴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휴밀리스 철화인데 얼굴이 어마어마해요. 지금 여기도 막 풀리고 있고 여기도 풀리고 있는 중입니다. 음, 철화가 풀리면 요런 득템을 할 수 있어요. 여기도 그러네요. 완전 얼굴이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휴밀리스 철화 이십 센티미터, 혹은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휴밀리스 철화는 가격이 삼만 육천 원입니다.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뒤쪽하고 그래서 생얼 쪽에는 이렇게 얼굴이 한이 핑크 핑크 물을 들이고 있는 중입니다. 얘는 휴밀리스 철화 가격 삼만 육천 원이에요. 이 아이는 세데베리아입니다. 가격이 만 삼천 원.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많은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연두 연두하고 이쪽에 있는 아이는 물을 살짝 들었네요. 그죠? 세데베리아 가격 만 삼천 원. 지금 분은 이제 조금 분이 작아 보이죠. 딱 심으면 아이들도 활짝 펴요. 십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세데베리아, 얼굴 두수 엄청나게 가지고 있는 아이가 가격은 만 삼천 원입니다. 지금 코끝으로만 살짝, 저 뒤에 있는 거는 그래도 제법 물을 들였네요. 코끝으로만 살짝 물을 들이고 있는 모습 세데베리아예요. 가격 만 삼천 원이고, 이거는 블루 서프라이즈입니다. 어, 색깔 이름만큼 색깔을 싹 있긴 했는데 지금 층수가 엄청 높죠. 와, 이건 뒤에 있어가지고 만 오천 원. 요거는 밑에 잎장을 싹 좀 떼고 목대를 시원하게 만들어주면 참 예쁠 것 같아요. 그죠? 블루 서프라이즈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이쪽에는 보라보라 물을 들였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런 아이들은 품어서 밑에 목대 있는 잎장을 싹 다 떼어 보세요. 그러면 진짜 시원하게 목대가 싹 드러나는 수형을 만들 수 있거든요. 블루 서프라이즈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애플립스예요. 애플립스 가격 만원. 꼭 오렌지 멀로처럼 물을 싹 들였네요. 애플립스입니다. 가격이 만원이고, 요 뒤 아이는 작지만 더 예쁘게 물을 들였어요. 애플립스 가격이 만원입니다. 꼭 오렌지 멀로처럼 물이 들었죠. 달달한 색감으로 물이 들었습니다. 요 아이 이름은 플라톤. 와, 빨갛게 자주빛으로 물을 싹 들이고 있네요. 플라톤이라고 해요. 가격 사만 원. 완전히 막 흑 자주색으로 물을 싹 들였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렇게 다 들여요. 요건 잎장 뒤 안에까지 물을 다 들이고 있는 플라톤. 가격은 사만 원이에요. 크기는 이제 조금씩 다 다르네요. 그래도 한번 재볼게요. 십이 센티미터. 뭐 요건 조금 작아 보입니다. 십일 센티미터. 뭐 조금씩 일 센티미터 정도는 차이가 나는데 십일에서 십이 정도, 그 정도 크기를 보일 것 같네요. 이 아이는 이름은 플라톤이에요. 완전히 자주빛으로 물들어 있는 플라톤 가격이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 요거는 랑콤이네요. 랑콤 가격이 이만 원입니다. 음, 연보라, 음, 핑크, 진한 핑크 연보라 그런 빛감을 딱 냅니다. 가격 이만 원. 랑콤, 랑콤, 예, 물 좀 줘야겠죠. 아유, 물 고파가지고 진짜. 랑콤입니다. <laughs> 가격 이만 원이에요. 물 주고 싶다요. 랑콤 가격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음, 봉황법사네요. 봉황법사 가격이 팔천 원입니다. 제가 웬만한 법사는 다 있어요. 근데 봉황법사는 없는데 요거는 팔천 원. 요것도 하엽을 좀 많이 정리해야 되겠다. 그죠? 봉황법사 요런 아이들은 물 지금 딱 주면 여름 전까지 딱 주면 엄청 잘 자라고 팍팍 살아나거든요. 요 아이 이름은 봉황법사예요. 가격이 팔천 원입니다. 팔천 원. 빨갛게 물들었네요. 근데 보통 지금 에오니엄 속 아이들은 지금 음, 겨울에 성장을 하지만 지금 물 팍팍 주면은 아주 자, 아주 아주 잘 자란답니다. 이름은 봉황법사예요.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뭘까요? 플로리디티. 플로리디티 외두짜리는 얼마지? 플로리디티. 요거는 외두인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만 원입니다. 만 원. 어, 팔도 짧고, 그죠? 가제트 팔이다. 쭉 늘어나면 좋겠지만. 플로리디티 가격이 만 원입니다. 이거는 외두로 딱 되어 있어요. 아직까지 많이 묵어져 있는 모습은 아닙니다. 아우, 근데 요렇게 예뻐요. 플로리디티 진짜 아무리 봐도 예쁩니다. 그죠? 나중에 완전 빨간 둥이로 딱 달달 묵혀지면 너무너무 예쁘잖아요. 플로리, 플로리디티 가격 만원. 어, 잎장 안에 이렇게 요거는 살짝 좀 특이한 것 같아서 꺼내봅니다. 아직까지 많이 묵지는 않았어요. 이름은 플로리디티, 가격은 만 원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축송? 얘는 축송이라고 하네요. 축송 가격 만 사천 원입니다. 어이구, 초록색이네 완전히. 그런데 요거는 또 코끝으로 이렇게 물을 싹 들였어요. 그죠? 축송 가격은 만 사천 원. 이렇게 아이도 그렇고 어, 큰 완전 초록초록한 색깔이거든요. 근데 코끝으로 살짝 물을 들였습니다. 축송 가격이 만 사천 원이에요. 뭐 아직까지는 큰 매력을 모르겠지만 또 요 아이들이 이렇게 있는 모습에서 변해가는 모습을 딱 보는 재미가 또 좋거든요. 요 아이는 축송입니다. 가격 만 사천 원. 그리고 춥스철화예요. 만 원. 아이들은 이제 다 묵히면 예쁘죠. 춥스철화 가격 만 원입니다. 요 철화 싹 엮여 있는 모습, 요 살살 묵히면 요런 아이들이 참 예쁘잖아요. 요 아이는 춥스철화입니다. 가격은 만 원이에요. 만 원. 예쁘죠? 저도 이거 아직 아닌데 아직까지 저희 집에도 물을 조금 덜 들였어요. 춥스철화 가격 만 원이고, 요거는 나나캔입니다. 나나캔 가격 이만 원. 나나캔은 이만 원이에요. 물을 요 아이도 조금 더 드리면 더 예쁘겠네요. 나나캔 가격이 이만 원입니다. 맑은 색감이 예쁜 아이네요. 나나캔 이만 원이고 파피스 로즈예요. 외두로 된 파피스 로즈, 이 아이는 팔천 원. 그래도 안에 프릴이 참 잘 잡혀 있습니다. 파피스 로즈나 간도리스나 이런 아이들은 사계절 내내 요 색감을 유지하는 아이예요. 여기 목대를 또 만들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아이 중에 하나죠. 파피스 로즈 가격 팔천 원입니다. 거 전부 다 외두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아이는 프릴이 조금 덜하네요. 그죠? 그게 제일 프릴이 많이 잡힌 것 같아요. 요 뒤에 아이도 좀 잡히긴 했네요. 아이는 파피스 로즈입니다. 거의 다 이렇게 전부 목대를 쭉쭉 뻗거든요. 파피스 로즈가. 요거를 대품으로 한번 키워보세요. 파피스 로즈도 마찬가지로 상토를 조금 높여야 돼요. 제가 실패를 한번 해봤는데 이 아이는 상토가 조금 필요하더라고요. 심으실 때 상토를 조금 높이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뿌리를 싹 많이 만들고 얼굴을 크게 해가지고 잘 옆에 있어 줄 거예요. 파피스로즈 가격 팔천 원입니다. 또 옆으로 쑥 지나갈게. 예쁜 아이 있으면 캡처를 싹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헤르메스 가격이 육천 원. 어디다 꼽을까요? 완전히 꽉 차가지고 분해. 헤르메스입니다. 헤르메스 가격이 육천 원이에요. 이것도 자구를 엄청 달았네요. 옆에 자구를 쏙쏙 올렸네요. 꽃대도 많이 물고 자구도 많이 물고 헤르메스 또 양쪽에 이렇게 딱 달고 있어요. 요건 더 달았네요. 뒤에도 있네. 잎장이 분수처럼 쑥 뒤집어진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아이는 헤르메스입니다. 가격은 육천 원이에요. 이렇게 꽃이 보라색이네. 보라색 꽃이 싹 피었어요. 그죠? 이름은 헤르메스, 가격은 육천 원이에요. 요거는 홍해, 홍해. 이름은 홍해랍니다. 홍해. 완전 한엽으로 딱 떼가지고 와이도 핑크색을 연하게 싹 들이고 있는 모습이죠. 홍해. 가격이 얼마인가요? 만 원이네요. 가격 만 원. 홍해라는 아이입니다. 뽀얀 게 예뻐요. 요런 아이들은 살 멀리서 딱 보는 그런 맛이 있죠. 홍해입니다. 가격이 만 원이랍니다. 만 원. 예쁩니다. 그죠? <laughs> 아기 안 예쁜 아이 있어 찾아라 하는 게 더 쉬울 것 같긴 해요. 너무 예쁘니까 안 예쁜 아이 찾는 게 더 쉬울 것 같긴 하네요. 요거는 펌킨이에요. 아직까지 완전 초록초록한 펌킨. 펌킨 그래도 두수가 많죠. 달구면 예쁜 아이예요. 다 요렇게 지금 드려도 지금부터 싹 달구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죠? 펌킨 가격 만 원입니다. 얼굴이 엄청 많으네요. 요거는 조금 더 덜 있는 것 같은데 꽃을 피웠어요. 펌킨 꽃도 참 예쁘고. 요거는 뭔데? 얼굴이 이렇게 쭉 뻗어가지고 나왔네. 예, 하여튼 한 번씩 이렇게 말 안 듣는 애들이 있어요. 특이하게 말 안 듣고 있는 애. 그죠? 아이는 펌킨이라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만 원이에요. 만 원. 또 옆으로 쭉 갈게요. 차도 챙기고 <laughs> 챙길 게 많습니다. 요거는 지로라고 합니다. 지로 가격이 팔천 원이에요. 지로라는 아이가 가격이 팔천 원이네. 요 아이만 이두나? 음, 요 아이만 이두인 것 같아요. 요것도 입장이 엄청 또 도톰하고 약간 연보라색 지로 가격이 팔천 원입니다. 요것도 오늘 외두네요. 근데 요것도 보면은 입장 요 아이 보니까 옆에 특이하죠. 막 이렇게 다른 아이하고 조금 다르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이름이 지로입니다. 보라색 물로 싹 물을 들이고 있는 아이 팔천 원입니다. 지로. 얘는 팔천 원이에요. 그리고 블루 드래곤입니다. 만 육천 원. 블루 드래곤 가격 만 육천 원이에요. 아이고 손톱 봐라. 작아도 나는 나도 창이요 하면서 손톱 끝에 한번 보세요. 블루 드래곤 가격 만 육천 원. 얘도 창이요 이러면서 딱 보여주는 포스를 보여주네요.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이거는 한엽으로 딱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블루 드래곤입니다. 이 아이도 한엽으로 딱, 여기 자구 하나 쏙 다른 아이도 있어요. 아이는 블루 드래곤 가격은 만 육천 원. 홍페페, 홍페페가 얼마죠? 구천 원인가 볼까? 팔천 원이네. 홍페페입니다. 팔천 원이에요. 누룽지 향이 나죠. 꽃이 딱 피면 누룽지 향이 솔솔 나는 아이입니다. 홍페페 팔천 원. 초록색이랑 빨간색이 탁 어우러져서 예뻐요. 저는 이제 요거 보면은 꼭 크리스마스가 <laughs> 생각이 나거든요. 와, 여기 꽃도 올렸네. 요거 이제 좀 이따 피면은 여기서 누룽지 향이 솔솔 납니다. 이 아이 이름은 홍페페고 가격은 팔천 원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스콜피오예요. 스콜피오. 가격이 만 원이네요. 밑에 자구를 엄청나게 숨겨놨습니다. 이 아이도. 스콜피오 가격 만 원. 전체적으로 이제 요것도 자구를 많이 다는 아이인가 봐요. 그죠? 많이 달았네. 근데 얘가 제일 많이 달긴 했다. 얘가 제일 많이 달았네요. 스콜피오 가격이 만 원입니다. 꽃대는 엄청 올렸어요. 이거 조한 다니엘 같은 그런 꽃을 피우나 봐요. 저는 조한 다니엘은 지금 꽃을 보려고 놔, 놔두고 있거든요. 요거는 스콜피오 가격이 만 원입니다. 그리고 아이고 멀로 예쁘다. 멀로 만 원이에요. 달달하게 먹고 가고 있는 멀로입니다. 가격 만 원. 예쁘죠? 멀로. 아무리 봐도 예뻐요. 이렇게 뽀얗게 올라오면서 핑크색으로 물들고 있는 이 모습이 참 예쁜 아이입니다. 멀로입니다. 가격이 만 원이고 여기는 로사 로아, 로사로아. 이 아이는 팔천 원. 이것도 빨갛게 물이 들겠네. 로사로아예요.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팔천 원. 아유, 안 예쁜 아이를 찾아야 되는데. 그죠? 저는 또 볼게요. 이쪽으로 좀 갈게요. 밑에 아이들도 많이 있고, 요거는 레몬트리입니다. 레몬트리 가격 이만 원. 맑은색 사두로 되어 있네요. 레몬트리 아주 아주 연한 맑은색으로 딱 되어 있는 모습. 얘 이름은 레몬트리입니다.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사두. 저 뒤 아이도 사두인 것 같아요.
사두로 딱 되어 있는 레몬트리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가격 이제 또 잘 알아야 되니까, 그죠? 조심한다고 조심해서 알려드립니다. <laughs> 춥스 작은 아이가 왔네요. 아이는 춥스예요. 아직까지 이제 물을 좀 덜 들였죠. 이것도 빨갛게 여기 이렇게 솜털이 까실까실한 털이 딱 있는 아이죠. 춥스. 이 아이는 팔천 원이에요. 이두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는. 이거는 조금 밑에 자구가 더 많네. 잔잔한 자구들이 딱 있고, 이거는 이두로 딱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이름이 춥스예요. 이 아이는 내 이름은 춥스입니다 하고 있네요. 춥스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어, 백봉도 저기 엄청 예쁜데, 어, 백봉 예쁘게 드렸죠. 군생 백봉 저 뒤에 오만 원이네요. 어, 너무 뒤에 있어가지고 저거는 못 꺼냈는데 크기도 크고. 일단 저건 좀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백봉 엄청 얼큰이 예쁘게 물들어 있죠. 군생 백봉이 가격은 오만 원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볼까요? 이거는 룬데리입니다. 이제 룬데리가 꽃을 이렇게 올려요. 아유, 조금만 있으면 진짜 환상적인 꽃 보여주겠네. 룬데리 가격은 만 원입니다. 보라색에서 이제 또 더 물을 더 드리겠죠. 근데 요거는 진짜 꽃 보려고 키우잖아요. 룬데리 지금 딱 최고로 예쁘게 꽃을 보여줄 때거든요. 아, 요거는 근데 같이 있어도 한 지금 싹 올리고 있고, 야인들은 꽃대를 다 올렸어요. 좀 있으면 활짝 피겠네요. 룬데리 가격 만 원입니다. 그리고 체리로즈예요. 가격 육천 원. 얘는 체리로즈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실게요. 라탐. 라탐 가격이 팔천 원이에요. 얘는 팔천 원. 제가 막 다니면서 꽃대 다 꺾고 있습니다. 막, <laughs> 막 주렁주렁 고사리 밭이 돼가지고 제가 꽃대를 막 지금 열심히 꺾고 다니고 있습니다. 꽃대 꺾는 아르바이트 하러 와야 돼요. 여기 알바로. 라탄 가격 팔천 원. 아이는 라탐이라고 합니다. 가격은 팔천 원이고, 요거는 라밀라떼 철화예요. 라밀라떼 철화 팔천 원. 요런 것도 분을 빨리 옮겨주면 좀 크게 하면은 아주 금방 크게 잘 자라거든요. 근데 분이 너무 작아요. 그죠? 안타깝죠? 요거는 라밀라떼 철화 팔천 원입니다. 큰 분에 빨리 옮겨주고 싶은 아이 라밀라떼 철화입니다. 가격은 팔천 원이에요. 저쪽에 로치도 있는데 택배 되나? 로치. 라울이랑 로치는 물 드는 게 조금 다르죠. 요거는 아주 맑은 빛으로 널널하게 물이 드는 아이잖아요. 로치 아이도 얼굴 뭐 많이 냅니다. 자꾸 많이 내는 아이. 근데 목대가 막 아주 묵어 있네요. 묵어서 목대가 짱짱한 아이 로치입니다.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아이고, 레드탑은 진짜 탑처럼 쌓아 올렸네요. 얘는 <laughs> 레드탑입니다. 레드탑 못 잡고 이거를 큰일 났네. 어, 꽃대는 꽃대인데 완전히 밑에 자구를 너무너무 많이 달아가지고 이거 보세요.
아이고야, 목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요렇게 레드탑. <laughs> 대단하네. 저희 집 뭐 자구 다는 건 다는 것도 아니네. 여기 레드탑입니다. 완전히 어마어마하죠. 만 오천 원. 아이고야 세상에 요렇게 많이 달았네. 여기 보세요. 완전히 이 어쩐다고 이래 달았네. 힘들어 힘들어서 어쩐데. 요거 레드탑입니다. <laughs> 가격 만 오천 원. 이게 더 어마어마하게 달았습니다. 저희 집 입전 자구 달은 모습 있잖아요. 그런 모습을 방불케 하네요. 완전히. 이름은 레드탑인데 엄청납니다. 엄청나요. 요렇게 자구 엄청나죠. 레드탑 가격 만 오천 원이에요. 아이고야, 진짜 어마어마하네. <laughs> 그리고 올리비아입니다. 올리비아 군생 가격 만 원입니다. 이렇게 올리비아 군생이 가격이 만 원이에요. 지금 요런 아이들도 자구를 엄청 번식이 강하잖아요. 싹 바꿔주면 또 자구도 많이 달고 아주 예뻐지겠죠. 올리비아 군생이 가격은 만 원입니다. 이렇게 오늘도 놀이터 아이들 소개했는데 앞에도 말씀드렸죠. 레드탄이 하나 딱 마음에 들면 요에만 주문하셔도 전국 다 보내드리니까 부담 없이 품어서 봄 즐겨 봅시다. 이 자구 한번 보세요. 이렇게 많이 달 수 있을까 생각을 하면서 오늘 인사드릴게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